네, 안녕하세요. 콘크리트 아이디의 정창일입니다. 예, 오늘은 분당 정자동에 위치한 분당 파크뷰 아파트에 와 있습니다. 예, 다들 아시겠지만 요 파크뷰 아파트는 조금 공사하기가 굉장히 좀 까다로운 아파트예요. 그리고 공사 기간도 보통 최소 2달 정도 걸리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또 이 분당의 그 정자동의 또 대장 아파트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파크뷰 공사를 마침 어제 딱 끝났어요. 저녁 늦게 이렇게 브이로그 방식으로 찍으려고 이렇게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예. 요번 현장의 좀 컨셉은 화이트 계열로 해서 조금 화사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좀 되게 깔끔하게 조금 진행을 해서 해봤어요. 그래서 중간중간에 조금 포인트를 주기보다는 화이트로 좀 깔끔하게 좀 마무리를 해봤고요. 고객님께서 별도로 이제 그림을 좀 좋아하셔가지고 요즘 저희 고객님들 중에서도 또 그림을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 그림으로 좀 포인트 준 갤러리의 그런 느낌을 갖춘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현장 현관부터 조금 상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현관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쭉 보시면은 파크뷰의 아파트의 이제 특징이 뭐냐면 복도 이제 현관이 굉장히 깁니다. 예, 그 이유는 이제 고급 아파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좀 깔끔하죠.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파크뷰는 이렇게 천정에 간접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예, 간접등이 들어가 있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나가면서 거울을 좀 볼 수 있게끔 이렇게 거울을 좀 설치를 해서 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우측에는 신발장을 쭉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파크뷰에 좀 포인트가 있어요. 요 벽이거든요. 예, 요 벽이 원래 기존 그 알판으로 되어 있거든요. 알판으로 되어 있는데 저희가 목공을 새로 다 쳤습니다. 목공을 새로 다 쳐서 이 부분을 필름으로 다시 마감해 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제 이 부분은 식당, 주방 들어가는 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좀 보이면 이제 이제 현관인데 조금 깔끔하게 보이기 위해서 히든 도어를 넣어드렸습니다. 이렇게 히든 도어를 넣어서 이렇게 밀고 들어가면 보조 주방이 보입니다. 구조 자체가 굉장히 잘 빠졌어요. 이게 파크뷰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쭉 들어와서 신발장도 굉장히 그냥 넓게 해서 해드렸고요. 지금 이제 여기 이렇게 보시면 간접 이렇게 홈바 안에 간접등 들어오게끔 설치를 해서 해드렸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하부 쪽에도 간접 넣어드렸어요. 간접 넣어드렸고, 그리고 또 파크뷰 하나의 또 그 포인트는 현관이 이렇게 길기 때문에 600에 1200각짜리 타일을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추천드리고 이렇게 옆에도 다 필름으로 깔끔하게 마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중문은 좀 포인트로 블랙으로 좀 줘봤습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아직 이제 뭐 그림은 걸진 않았는데 이제 고객님께서 이 그림이 복이 많이 들어오는 그런 그림이라고 합니다. 저기 지금 자세히 보시면 다 바발이래요. 바발. 저도 좀 전에 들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입구 들어와서 이제 이렇게 정면으로 보이는 요 분이 이제 화장실이고요. 여기가 이제 입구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9mm 문선으로 진행을 했고 이렇게 필름 랩핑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거실 화장실을 좀 보여드릴게요. 거실 화장실은 좀 너무 밋밋할 수 있어서 이렇게 하부장에 저희가 월런 색상의 LPM 소재로 가구장을 좀 짜드렸습니다. 좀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아메리칸 스탠다드 양변기와 그 다음에 청소건까지 넣어드렸고, 이렇게 상부장을 넣어드렸습니다. 상부장에 하부 간접까지 다 넣어드렸고, 이건 다 슬라이딩으로 좀 해드렸어요. 이렇게 슬라이딩으로 장이 몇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고급 집에 맞게끔 이렇게 슬라이딩 장으로 넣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는 이제 조적 파티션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좀 청소가 용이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서 조적 파티션에 도어는 안 달아드렸어요. 수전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샤워 수전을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제 AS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보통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을 많이 넣어드리고, 거울은 그냥 좀 깔끔하게 큰 느낌의 거울을 달아드렸습니다. 나가서 이렇게 여기는 이제 입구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입구방도 이렇게 9mm 문선으로 해서 필름을 달아드렸고, 이렇게 쭉 방마다 다 시스템 에어컨을 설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샤시는 LX 하우시스의 시스템 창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LX 하우시스의 시스템 창호 이렇게 해가지고 시스템 창호. 그리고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LG 신형 에어컨으로 시공을 해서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붙박이장, 이렇게 입구방에 붙박이장을 신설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쭉 따라와서 보시면은 시스템 창호 넣어드렸고, 이렇게 그러면 붙박이장에 그다음에 에어컨까지 이렇게 넣어드렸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 이제 하나 좀 말씀드리면 바닥은 한솔 제품의 SB 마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는 이제 거실인데요. 화이트 느낌의 그냥 깔끔하게 이제 시공을 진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정말 이제 몰딩이나 이런 것들 다 싹 없앴어요. 그래서 그림 하나만으로도 좀 포인트가 되는 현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천정은 이렇게 우물 천정으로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옆에 다운라이트 2인치 짜리를 설치를 해서 해드렸고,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 넣어드렸고, 여기 이제 소파에서 봤을 때 이제 현관벽은 TV가 이제 아직 안 들어왔는데 이렇게 반 매립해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TV 매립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 샤시는 저희 이제 LX 하우시스의 신제품인 뷰프레임으로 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10년 보증 제품으로 시공을 해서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열면은 그때도 한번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양방향으로 손잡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분합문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거의 거실 바닥이랑 1대1로 마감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파크뷰 공사를 할 때 좀 하나 좀 포인트 하나 말씀드리면, 여기 보이는 지금 우수관 있죠. 네. 이 우수관은 거실의 확장을 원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한 단 끌어내서 샤시가 여기서부터 시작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샤시가 좀 줄어들겠죠. 네. 그래서 그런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집이 전반적으로 화이트 느낌으로 굉장히 그냥 깔끔하고 정갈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밝죠. 네. 네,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은 이 주방을 확장을 했습니다. 주방은 원래 여기 이 부분에 분함 샤시가 있는데 그거를 철거를 하고 이렇게 확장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일랜드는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광활하죠. 예. 아일랜드의 그 폭은 1200이에요. 예. 굉장히 두껍게 좀 설계를 했습니다. 예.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나왔고, 그리고 여기도 이제 바흐만 콘센트까지 다 넣어드리고 상부장에 간접까지 다 넣어드렸어요. 보시면 몰딩 없이 다 깔끔하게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여기는 이제 냉장고가 들어올 예정이고, 여기는 이제 냉장고 들어오고, 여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세탁기, 그 LG의 그 신형 건조기와 세탁기 일체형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일체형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이렇게 지금 슬라이딩 중문을 매립을 했어요. 매립을 해서 손잡이를 눌러서 이렇게 꺼내서 닫는 방식으로 좀 깔끔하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리고 요런 이제 펜던트 등은 이제 뭐 고객님 취향에 따라 좀 다를 수 있는데요. 요거는 고객님께서 구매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달아드렸습니다. 예. 이런 것들도 뭐 실링 팬, 뭐 펜던트 등은 미리 구매만 해주시면은 저희가 서비스로 달아드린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천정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까지 같이 넣어놨습니다. 예, 이렇게 지금 이제 입구 딱 들어와서 정면으로 보이는 그림 하나를 좀 포인트로 이렇게 넣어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안방으로 좀 가볼게요. 네, 안방은 어쨌든 뭐 기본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해서 해봤는데, 안방에 또 하나 포인트가 있어요. 예. 요거 지금 저희가 슬라이딩 장으로 해서 했잖아요. 근데 요거 굉장히 좀 어려웠습니다. 예, 요거 기존 장을 사용을 하고 도어만 교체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어렵습니다. 예, 어려워요. 예, 이런 거는 그냥 전체 교체하셔도 충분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에서 보이는 view 자체가 이렇게 시스템 창호로 LX 걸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원래 이제 안방인데 이 부분에 원래 분합문이 있어요. 예, 원래 이제 분합문이 있고 여기는 약간 서재처럼 좀 꾸며놨었는데 이제 서재의 그런 책장들을 다 철거를 하고 저희가 그냥 빈 공간으로 해서 나중에 고객님이 가구로 채워주신다고 합니다. 예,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안방에서 이렇게 화장대, 이렇게 화장대도 좀 라운드진 형태의 가로 거울을 설치해 드렸고, 여기도 이제 뭐 서랍이랑 여닫이랑 다 좀 섞어서 넣어드렸어요. 여기는 이렇게 서랍으로 넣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위에는 이 상판은 지금 오로라 제품이에요. 오로라 인조 대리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인데 원래 여기에 욕조가 있어요. 네. 여기 이제 욕조가 있는데 욕조는 철거를 하고 이렇게 장을 넣어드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이제 원래 조적 파티션을 해서 샴푸 박스를 좀 넣어드렸어요. 샴푸 박스를 좀 넣어드리고 하부에 이렇게 서랍으로 다 넣어드렸어요. 이렇게 서랍으로 네. 좀 쓰기 편리하시겠죠, 서랍으로. 그래서 아까 walnut톤으로 이렇게 좀 포인트를 줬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거실과 똑같이 전체 그냥 거울로 깔끔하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샤워 공간이죠. 샤워 공간도 조적 파티션을 세워서 깔끔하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 이제 고객님께서는 샤워 그 도어를 달지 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래서 도어는 따로 시공을 안 했고요. 여기도 아메리칸 스탠다드 양변기를 시공을 했습니다. 이 타일 되게 고급스럽지 않아요? 네. 살짝 화이트 느낌으로 약간 간지가 나요. 이렇게 간지가 있긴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간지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도 고급 화장실 느낌이 물씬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진행해서 굉장히 좀 깔끔하게 좀 진행을 했죠. 안방에 이렇게 쭉 나가서 안방에서 거실 화장실 쪽을 바라본 느낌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굉장히 심플하게 좀 진행을 했습니다. 네, 이렇게 파크뷰 54평형 아파트 리뷰를 좀 마쳤는데요. 이번 현장은 굉장히 조금 급하게 좀 진행된 감이 있긴 하지만은 좀 공사 기간이 너무 짧았어요. 공사 기간이 한 달 정도로 굉장히 짧았기 때문에. 근데 이제 파크뷰 아파트의 공사의 특성상 뭐 9시 반, 10시부터 꼭 시작을 해서 해야 되고, 5시면은 모든 사람들이 다 나가야 됩니다. 예. 그런 거를 감안해서 한 달 안에 요렇게 54평 대형 평형수를 평형대 인테리어를 마쳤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예, 정말 힘들었습니다. 예, 정말 힘들고, 그리고 여기 이제 기존 마감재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고가로 되어 있고 고급 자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좀 어떻게 사용할지 아니면은 뭐 전체 철거를 할지 그런 거는 빨리 판단을 하셔가지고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번 현장에 조금 포인트를 말씀드리면 웬만하면은 파크뷰는 전체 창호는 교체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샤시도 LX 하우시스 제품의 시스템 창호로 전체 교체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전체 인테리어 비용은 대략 한 1억 5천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평당 한 샤시 포함해서 250 정도 나왔으면 굉장히 뭐 가성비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간단하게 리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